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오늘은 이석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석증 귀의 안쪽이죠. 내이에 진전기관이 있습니다. 네, 이곳은 진전기관은 신체의 평형 감각을 담당하죠. 네, 진전기관에 얹혀져 있는 다양한 크기의 이석이 몸의 중심을 머리가 기울이거나 이렇게 할 때 뇌에 이 상황을 전달해서 평형을 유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이석이 진전기관에서 떨어져 나와서 반고리관으로 들어가서 자극을 하면서 어지럼증이 발생을 하는 것을 이석증이라고 하죠. 네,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석 정복술이라는 치료를 받으셔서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석증이 있으시다면은 어지럼증이나 답답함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잘 치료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